안녕하세요. 또중율똥TV입니다. 오늘은 포켓몬 종치기 대화를 해볼 건데요. 여기 안에는 포켓몬 카드와 종치기가 있어요. 종이 있네요. 한번 열어볼게요. 칼로. 아까 힘들어요. 상자를 열기가 진짜 힘드네요. 종이 있고요. 포켓몬 종. 그다음에 포켓몬 카드 많이 들어있어요. 나중에는 언니가 돈이 몇 개 없거든요. 돈을 많이 왕창 벌어가지고 이만큼 벌어가지고 티니핑 오뚜기 24종 10개를 구해오겠습니다. 포켓몬 카드. 근데 여기엔 피카츄도 있고 찬반보도 있고 꺼부기도 있고 파이리도 있고 꺼부기, 이렇게 네 가지 포켓몬들이 있어요. 짜자자자. 짜자자자자잔 짠. 네, 포켓몬 종도 있고요. 이건 나중에 설명드릴 테니, 이 포켓몬 종이 인기가 많아요. 구하기가 힘든데요. 세트로 있는 게 아니라 이 상자는 그냥 혼자 있던 거고 포켓몬 종치기 상자입니다. 이 카드랑 종은 따로 뽑기에서 구해야 돼요. 이거는 롯데마트에 자주 파는 거고요. 근데 이제 다 팔렸어요. 이제 세트로 팔아요. 구하기가 돈이 너무 아까워서 따로 해줬어요. 이 포켓몬 카드는 뽑기에서 한 개씩 한 개씩 나오는 거고요. 이 상자는 그냥 마트에 열어보면 그냥 긴장되잖아요. 근데 테이프만 떼고 그냥 열면 설명서밖에 없고, 그리고 안엔 그냥 이렇게 비어있고요. 파란색을 떼면 그냥 보관함이 됩니다.
이건 자세한 설명은 다음에 해드릴 테니 이 종이 진짜 유명해요. 구하기가 힘들어요. 이 카드가 진짜 유명해서 이제 몇 개 없을 텐데 이 꺼부기가 진짜 잘 나오더라고요. 꺼부기랑 우리 주인공 피카츄가 잘 나오고요. 파이리랑 장만보는 몇 개 없어가지고 파이리랑 장만보는 시골에 잘 나오고 시골 근처에 잘 팔고요. 피카츄 꺼부기는 도시 어디에 포켓몬 카드 뽑기에서 잘 나오고요. 이런 카드는 구하기가 힘들어요. 뒷면에 이렇게 피카츄가 6개 있고요. 모두 다 그래요. 얘네들도 그렇고요. 이렇게 왜 이렇게 4개, 2개, 2개, 4개 이렇게 있는지 알아요? 이건 게임도 할 수 있어요. 한 사람 빼고 다 할 수 있는데 2명, 4명, 3명, 10명 다 할 수 있어요. 10명까지만 할 수 있고요. 여기 카드를 이렇게 뒤집어 이렇게 반듯하게 놓고 자, 이렇게 놓고 상대방이랑 나랑 똑같이 나누어 가지고 이렇게 펴서 똑같은 5개가 나오면 종을 이렇게 치는 거예요. 이게 진짜 시끄러워요. 자세한 설명은 다음에 해드릴 테니 그럼 또중율똥은 이제 그만! 안녕! 다음에 또 나오겠습니다.